아이를 키우는 가정이라면 유아용 카시트를 설치하게 되죠. 하지만 카시트의 무게 때문에 시트 가죽이 눌리거나 변형될까 걱정이 되시죠? 특히 차량을 판매할 때 감가 요인이 되지 않을까 염려하실 수도 있습니다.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간단하게 그 고민을 덜어드리겠습니다. 지금 바로 방법을 알려드리죠. 뜨거운 물과 타월 한 장만 있으면 충분합니다. 이 방법은 가죽의 열과 수분에 반응하는 특성을 활용해 눌린 자국을 부드럽게 복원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가죽은 열과 수분에 닿으면 원래 형태로 되돌아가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. 뜨거운 물에 타월을 적신 뒤 물기를 충분히 짠 상태로 눌린 부위에 올려주세요. 눌림이 심할 경우 손으로 가볍게 주름을 펴듯이 부드럽게 만져주시면 가죽이 팽창하면서 자연스럽게 자리를 찾아갑니다. 주의할 점은 과도한 수분 사용입니다. 수분이 지나치게 많으면 가죽 섬유가 약해지고 건조 후 딱딱해지거나 갈라질 수 있으니 적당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차량 관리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정보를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